네, 안녕하세요. 경륜 채널 7의 김영호입니다. 자, 지난 회차에 이어서 또 다시 2일차 오늘 경주가 마감이 됐고요. 자, 내일은 3일차 29회차 3일차죠. 네, 좋은 결과가 또 일어나도록 결과로 또 이어질 수 있도록 한번 또 최선을 다해서 지난주 광명특산급 16경주 아주 좋았습니다. 예. 자, 제가 추천드리는 그 문자 메시지 3일차 정도에 1일차, 2일차, 3일차 정도 나가고는 있는데요. 그래 뭐 1일차, 2일차에는 대체적으로 좀 소극적인 부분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체적으로 고객분들께서. 자, 그러나 3일차, 예, 대박이야님 안녕하세요. 자, 3일차 경륜 결승 경주도 있고 선수들이 이제 1일차에 결승전 가고 2일차에는 금액이 상금이 많기 때문에 선수들이 좀 이제 경합을 많이 하는 경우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1일차에 결승을 못 간 선수들은 2일차에 만회하기 위해서 점수도 벌고 상금도 많이 가져가기 위해서는 2일차의 상금이 또 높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coughs> 자, 2일차 경륜에 오늘까지 끝났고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예, 3일차 결승 경주도 있고 전반적인 이제 레이스가 펼쳐지는데요. 자, 그렇습니다. 선수들은 예, 남성호가 지난주부터 약 먹은 건지 재치기가 어마무시하네요 라고 하셨어요. 예. 남성호 선수에 대해서 제가 오늘 원래 남성호 선수를 1착을 좀 잡으려고 했다가, 예, 1착을 좀 잡으려고 했었는데 그 흐름에 대한 부분을 조금 잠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약을 먹었다 이런 표현을 하기 때문에 조금 문구가 조금 오픈되는 거가 조금 이제 보류가 된 것 같은데요. 자, 지금 지난 회차에 탔던 경주 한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먼저 이거를 먼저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제가 이제 3일차 경주에는 빠졌네요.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자, 3일차 경주에는 제가 이 문자를 먼저 보냅니다. 37회차 3일차 핫 별표 경주 내용이라고 해서 선발급 5경주, 그다음 지난주 했던 7경주, 8경주, 그다음 11경주, 12경주, 그 다음에 15경주, 자, 마지막 경주 16경주. 자, 이렇게 먼저 12시 이전에 제가 문자를 발송을 합니다. 12시 이전에 별표에 따른 핫 경주를 먼저 보내드리죠. 그러면은 고객분들께서는 1경주부터 16경주까지는 다 제가 이제 문자도 또 따로 보내기는 하는데, 하지만 별표에 따른 좀 배당도 나올 것 같고, 예, 배당도 나올 것 같고, 좀 경합이 좀 있을 것 같은 그런 경주 중에 눈에 보이는 경주가 좀 있습니다. 예, 그게 때로는 뭐 배당이 또 낮을 수도 있고, 때로는 뭐 중배당, 고배당 나올 수가 있는데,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특성과 16경주의 줄서기, 경주 흐름, 자, 6, 7, 2, 1, 5, 3, 4 먼저 이제 최종 줄서기입니다. 저게 첫 번째, 두 번째 줄서기가 나가는 거는 최종 줄서기, 선두이동 퇴폐하기 이전에 6, 7, 2, 1, 5, 3, 4가 줄서기가 이뤄지고, 그 다음에 5, 3, 4가 5번이 앞쪽으로 나갈 거냐 아니면 3, 4가 앞쪽으로 나갈 거냐, 이런 부분들이거든요. 그래서 경주 흐름에 선두이동을 퇴폐하고 나서 3, 5, 4, 6, 7, 2, 1 이렇게 줄서기가 이어질 것 같다. 그리고 이제 6번의 훔이 경합 과정에서 7번 선행 가능성이 높다. 그런 이제 저거는 이제 정하늘 선수의 뒷자리가 전영규 선수였단 말이에요. 예, 보통 이제 전영규 선수가 선행을 가는 전법인데, 이제 정하늘 선수가 이제 점수가 좀 높다 보니까 전영규 선수를 뒤로 보냈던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저도 이제 그렇게 판단을 들었는데, 자, 이 문자는 12시 이전에 먼저 나가는 내용들입니다. 참고하시고 다시 한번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6번 후미 경합이 좀 이루어질 것 같다. 그래서 7번 뒷자리 경합 시 3번, 5번 이렇게 유리해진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과, 주력으로는 5, 2 그리고 5, 2, 1, 예, 모처럼 별표 경주에서 하나가 나왔어요. 예, 하나가 나왔습니다. 58배, 그럼 140배, 208배짜리가 하나 나왔는데, 뭐 이거는 시작이라고 봅니다. 제가 최근에 이제 별표를 드리는 과정이 금요일, 토요일은 드리진 않아요. 예, 마지막 날 드리는 이유는 1일차에는 결승전 가기 위한 출주표에 대한 편성이 조금 대박으로 가는 경주보다는 기본 베이스들이 좀 많기 때문에 제가 금요일은 드리지 않고요. 토요일은 토요일은 1일차, 2일차, 3일차 중에 상금, 결승전 빼고 상금이 가장 많은 날이 토요일 2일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수들이 경합이 너무 많아요. 예, 경합도 많고 또 변수, 이변도 생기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고객분들께서는 대체적으로 일요일 날 경주를 좀 많이 선호하시는 부분도 있고 해서 제가 3일차 경주에만 별표 경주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예, 김희준 선수가 앞쪽으로 빼주고, 예, 박경호 선수 뒷자리를 누가 노리느냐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예, 잠깐만요. 솔직히 여기에서 이제 2번 뒷자리가 전은규 선수인데요. 전은규 선수 뒷자리는 불안합니다. 예, 정한일 선수 뒷자리는. 그러면 저 뒷자리를 가장 노릴 만한 선수가 5번인 거죠. 예, 황성호 선수 슈퍼 특성급을 반바지를 입고 있는 황성호 선수가 2번 뒷자리를 뺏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았고, 그렇게 되면 전은규 선수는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렇게 되면 6번, 7번이 경합하지는 않습니다. 예, 또 2번도 앞으로 나가니까 6번에 또 넣어주죠. 동서울에 같은 훈련지 연대다 보니까. 그렇다고 해서 황성호 선수가 바퀴 빼고 나가지는 않죠. 끝까지 기다렸다가, 예, 끝까지 기다리면서 정하늘 선수 나가면서 추입, 직선 구간에서 추입 승부수를 띄우려고 바퀴를 빼는 거죠. 자, 저 상황에서 솔직히 3차권에는 김희준 선수까지 들어오기에는 조금, 예, 불안한 감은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러나 운 좋게도 5, 2, 1 들어와서 배당이 조금 나왔던 부분. 자, 여기에서 만족하지 않고요. 결과적인 부분으로 다시 좋은 모습으로 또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승 경주가 있는 3일차 경주 출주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최근에 아까 남성우 선수 한번 잠깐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요. 남성우 선수 경주 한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린다고 했는데요. 약을 먹은 것처럼 정말 잘 타는 것 같다. 뭐 그 정도인데요. <clears throat> 자, 먼저 기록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록이 200m 11초 66, 예, 최종주회가 19초 58. 자, 여기서 줄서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보시면, 자, 주병환 선수가 선행 능력도 되고, 예, 선행 능력도 되고 앞쪽에 빼주는 역할이다 보니까 선행도 갈 수도 있고 앞쪽에서 빼주면서 빼주는 선수들이 대체적으로 마크만 하는 선수들이 아니라 선행 전법을 구사하는 선수 중에 나보다 점수가 높은 선수 앞쪽에서 빼주는 역할하고 받아가는 전법 많이 쓰잖아요, 대체적으로. 자, 그런 상황에서 주병환 선수 뒷자리 양기원 선수고, 양기원 선수의 뒷자리는 당연히 남승우 선수죠. 자, 그러면 이제 앞쪽에 있던 어미태 선수와의 경합이 가장 중요하다고 좀 봤습니다. 만약에 주병환 선수가 쭉 앞쪽으로 쭉 빼주고 양기원 선수가 선행을 간다라고 봤을 때 5번 뒷자리는 6번하고 1번하고 경합이거든요. 예, 1번, 6번과 경합인데 1번이 버티면은 6번이 뒤로 빠질 수밖에 없고 6번이 이기면 5번 뒷자리에서 막판 직선 구간 추입하면은 6번, 5번 정도 나오지 않겠냐, 이렇게 기본적으로 보잖아요. 자, 그렇게 보는데 지금 남성우 선수의 위치가 제일 좋아요. 예, 제일 좋습니다. 지금 이 상황도 지금 왜 그러냐면요. 지금 여기서 잠깐 한번 제가 기술적인 걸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금 어미태 6번 선수 어미태 선수가 7번 나올 때 시속을 같이 올려요. 예, 시속을 같이 올립니다. 시속을 같이 올리는 거는 빨리 뒤로 빠지던가 7번이 뒤로 빠지던가 7번이 앞쪽으로 내려오던가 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끔 만드는 거죠. 예, 6번이 그러는 과정에 이제 좀 더 시속을 올리게 되는 거죠. 주병환 선수 7번은 6번을 이제 넘어가야 된다든가 뒤로 빠져야 되는데 뒤로 빠지는 상황은 어려워요. 경륜에서는 시속을 냈을 때는 계속 힘을 씁니다. 힘을 써야지만이 앞쪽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간격이 벌어진 거죠. 6번, 7, 6번과 5번과. 자, 6번과 5번과 간격이 벌어졌기 때문에 5번을 뒤로 보내고 7번, 7, 6번이 이제 5번을 이제 견제하는 거죠. 자, 여기까지. 자, 보세요.
자, 여기까지 주병환 선수도 지금 이제 앞으로 한 바퀴 남은 상황입니다. 그러면 주병환 선수도 선주이동 퇴폐하고 앞쪽으로 나가면서 반 바퀴 정도는 힘을 썼어요. 그러면 엄희태 선수도 주병환 선수와의 경합에서 힘을 썼고, 그 다음에 또 양기원 선수가 나오는 걸 보고 힘을 썼습니다. 엄희태 선수. 그러면 5번, 7번, 6번 선수 이 세 명은 힘을 다 썼어요. 일단은. 예, 본인이 가지고 있는 100%의 기량에서 50% 힘을 쓴 거죠. 예. 자, 50% 힘을 썼을 때 저 뒤에 있던 남성우 선수 한번 보세요. 자, 그 중간에 끼어 있는 4번, 2번, 4번, 2번, 3번 선수들은 선발급에서 올라온 선수들이기 때문에 따라가기가 바빠요. 예, 따라가기가 바쁩니다. 시속이 워낙에 빠른 시속이기 때문에 선발급하고는 좀 다르죠, 차원이. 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남승우 선수는 92점을 가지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이게 먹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좀 전에 6번과 5번과의 경합을 한번 했잖아요. 한번 했는데 양기원 선수가 쉬고 있는 거죠. 한번. 아, 좀 쉬었다가 이제 4코너 토너 나올 때쯤에 이제 직선 구간에서 승부수를 보자. 이러고 있는 상황에 남승우 선수가 탁 튀어나온 겁니다. 예. 자, 튀어나온 상태에서 뭐 5번, 6번, 4번까지 이게 지금 엄희태 선수가 엄청난 힘을 썼기 때문에 3차권 안에도 못 돌았다. 예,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아까 처음에 제가 그 200m 기록을 보여줬던 11초 66. 자, 11초 66은 빠른 기록이 아닙니다. 저 11초 66은 남승우 선수의 기록이거든요. 예, 그러면 나머지 선수들은 그 양기원 선수라든가 뭐 여민호 선수는 조금 빨랐겠죠. 후미에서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남승우 선수가 이야, 이거 진짜 약 뭐 뭔가 먹고 보충을 했던가 뭐 주사를 맞았던가 뭐 이런 상황에서 잘 탄 거 아니냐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자, 내일은 절대 여기에 남성우 선수 너무 높게 평가하지 마시고요. 객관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객관적으로. 자, 그렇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자, 남성우 선수 설명이 좀 됐을까요? 우리 대박이야님 질문해 주셨는데, 그러니까 이제 전반적으로 두 바퀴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앞선에서 5번, 6번, 7번 선수들이 3명이 경합을 한 거죠. 경합할 동안에 1번은 가만히 있었습니다. 아주 편안하게. 그래서 홈스테이지 부근에서 1코너 들어갈 때 저측이 한번 나간 거죠. 선행 저측인데 물론 타점은 깁니다. 그러나 앞쪽에서 막 경합하는 게 보이면서 넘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잘 넘어갑니다. 그게 생각보다. 자, 내일 5경주 한번 볼게요. 자, 공동신 선수가 컨디션이 좀 많이 좋아졌습니다. 자, 그리고 안혜원 선수 참 고객분들께서도 저 안혜원이가 예전에 탔던 모습이 아닌데 우승급에서도 저치기 뭐 한 방 있는 선수인데 왜 저렇게 결승전만 가면은 못할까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자, 내일은 3번 조용현 선수 88점. 자, 이걸 다 보지 마시고 조용현 선수는 기량이 좋은 선수예요. 기량이. 예, 기량이 좋다는 거는 순발력, 선행, 추입, 젖히기 다양한 전법을 구사하는 선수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조용현 선수의 기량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12경주. 자, 12경주에 지금 뭐 이지훈 선수, 양진우 선수 아주 좋아요. 예, 전반적으로. 그러나 손재우 선수가 뭐 워낙에 자력 승부수가 좋고, 그리고 미리 서둘러서 달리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 뒷자리는 점수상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점수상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앞쪽에서 얼마만큼 받아가느냐, 3번, 4번, 5번 선수. 특히 4번, 예, 특히 4번 선수가 제일 앞쪽에 있을 것 같은데요. 4번, 5번, 3번 선수. 예, 이 선수들이 손재우 선수가 넘어올 때 얼마만큼 잘 받아가느냐에 대한 부분이 관건인 것 같습니다. 자, 16경주 특설급 결승경주. 자, 임채빈 선수가 들어온 경주고요. 자, 박건수 선수, 자, 이틀 연속 자력승부 좋은 모습 보였고요. 기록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임채빈 선수가 박건수 선수를 지켜주지 않고 3, 4코너에서 미리 바퀴 빼갖고 추입 나오는 거 보셨잖아요. 그거는 박건수 선수가 잘하고 있는 걸 한번 눌러주는 거예요. 기량을. 너는 아무리 선행을 가도 넌 나한테 안 돼 라는 그런 모습으로 아주 크게 나갔죠. 추입을 나갈 정도니까요. 그런 게 이제 기를 누르는 거죠. 아, 임채빈 선수 말로만 들었는데 내 뒤에서 그냥 나가버리네? 뭐 이 정도로 보여주는 거죠. 이제 그런 게 이제 기싸움인데요. 기록도 상당히 좋습니다. 보통 같으면, 보통의 이 정도의 기록이면 1, 2착 충분히 돌아옵니다. 지금 2일차에 김태범 선수 1착 돌아왔잖아요. 예, 11초 10이었는데 지금 박건수 선수 지금 여기서 바퀴 빼갖고 나가는 거는 기다려주지 않고 그냥 자기의 기량을 보여주면서 박건수 선수에게 김포잖아요. 또 훈련지가 다르긴 선수이기 때문에 한 번쯤 본보기로 보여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내일은 박건수 선수 101점이고 김태범 선수 101점이고 김태범 선수와 자, 임채민 선수 25기 기수 동기죠. 예, 김태범 선수가 워낙에 성격이 좋아요. 제가 한번 광명 스피드웨이 앞에서 이제 그 자주 가는 식당에서 한번 마주쳐서 같이 밥을 먹었는데 거기에 멤버들이 있었어요. 거기 멤버에 밥을 같이 먹고 저희가 조금 늦게 도착했는데 밥을 먹고 딱 나갈 때 김태범 선수가 또 시원하게 뭐 그전날에 다른 선수가 밥값을 냈는지는 모르겠지만 김태범 선수가 또 밥값을 내는 모습. 그러니까 유대관계가 좋습니다. 김태범 선수가 뭐 이렇게 단체로 어디 가면 뭐 이렇게 더치페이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또 뭐 특성급, 우수급, 선발급 같이 이렇게 또 식사하러 갔는데 선발급 선수가 밥값을 내지는 않잖아요. 그리고 또 우수급 선수가 내가 한번 밥값 낼게 할 수는 있지만 또 이게 레인벨이 다르면 쉽게 또 그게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특성급 선수들하고 같이 가면 또 특성급 선수들이 밥값을 또 같은 팀 동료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김태범 선수가 그런 유대관계가 좋아요. 그래서 내일도 좀 좋은 모습 보여줄 것 같고요. 자, 1경주. 지난주에 제가 전반적으로 출주표 한번 쭉 뭐 말씀을 드렸는데, 물론 이제 이것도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과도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꼭 한번 문자 메시지 꼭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내일도 지금 한 4-5개 경주 제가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광민 선수는 이제 예전에 이광민 하면은 선발급에서 자력 승부수로 아주 이지방이었는데 지금 힘을 제대로 못 쓰고 있어요. 자, 1경주부터 조금 혼전이 있을 것 같습니다. 1경주가 좀 혼전 양상이 보입니다. 자, 2경주. 자, 2경주도 뭐 정수상 선수 선행 가지만 정수상 선수가 머뭇거리면 1착 나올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자력 승부수가 자력이 되는 선수들이 마지막 날에는 욕심을 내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욕심을 내면 내가 미리 뭐 1일차, 2일차처럼 후미에 있는 대빵의 선수, 그러니까 점수가 가장 높은 선수가 내 뒤에서만 빨리 서둘러서 나갈 수는 있지만 마지막 날 같은 경우 본인도 실속을 챙겨야 되잖아요. 그러면 정주상 선수가 머뭇거리면 뒤에서 기다려야 돼요. 예. 그러면 앞쪽에 나오겠죠. 그러면 한 명 좀 받아가면 충분히 1착도 나오는 그런 상황들이 있다라는 점.
자, 이상엽 선수가 조금 후반 막판이 조금 약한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자, 그러나 내일은 충분히 머리급이냐, 2번이 머리냐, 5번이 머리냐, 갈릴 것 같습니다. 지금 내일 경주가 전반적으로 조금 출주표를 짠 직원분들의 그 성향이 보입니다. 예. 자, 4경주 정덕희 선수 들어왔고, 예, 김지환 선수. 자, 정덕희 선수가 28, 87.28이지만 뭐 김지환 선수 뒤에, 정덕희 선수 뒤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죠. 상황 자체가. 자, 아까 말씀드렸던 결승경주. 자, 6경주. 자, 엄지영 선수가 선행력이 좋아요. 선발급에서도 많이 자신감을 얻었고, 지금 엄지영 선수가 페달링이라든가 힘쓰는 부분이 조금 터득을 한 것 같습니다. 엄지영 선수. 자, 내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원래 이제 1번에 박진철 선수가 자력 승부수가 안 되는 선수고 마크 추입이 좋은 선수인데, 아, 최근에 선행 가는 거 보니까 참, 그러나 기록은 좋지는 않다. 자, 이성재 선수 꾸역꾸역, 강동주 선수, 자, 경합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성용 선수, 남성우 선수. 자, 이것도 한번 남성우 선수 한번 내일 이 선수가 이제 만약에 이성용 선수가 선행 가는데 남성우 선수가 따라가다가 막판에 추입할까? 내일은 오늘 타는 거 보니까 추입할 것 같아. 이런 느낌으로 출주표를 짠 거예요. 예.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의 현혹되시면 안 돼요. 냉정하게 판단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성용 선수가 선행 가는데 남성우 선수가 넘어간다? 넘어가지 않는다. 예. 자, 윤징희 선수. 자, 이거 재밌겠네요. 이거. 예, 지금 13경주, 특성급 13경주 김범수 선수 한 명 들어오고 나머지는 조금 경합이 있을 것 같습니다. 정재환 선수 최근에 조금 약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좀 소극적인 경주 플레이하고 있는데요. 마지막 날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강진남 선수. 자, 임유섭 선수. 임유섭 선수가 앞쪽에 지금 최석윤, 강진남 이런 선수들이 있으니까 조금 서두르는 감도 없지 않아 있을 것 같고, 원신재 곽현명 선수. 자, 이경주도 내일 한번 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전반적으로 점 배당이 많이 나왔고 고배당은 조금 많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과의 부분을 잠깐 보시면은 1경주부터 뭐 2.3, 그 다음에 4경주 안효은, 우종길 저도 선택을 했습니다. 13.9, 예, 7, 763, 3복이 4.6. 5경주의 쌍승이 좀 바뀌었죠. 예, 그러니까 3.5 나왔고 전부 다 점배당이었습니다. 자, 이성재 선수, 홍석관, 고종희 선수가 들어오면서 예, 쌍복이 조금 올라갔고요. 양진우, 이지훈, 김명래, 예, 이노조 협회가 들어오면서 예, 조금 배당이 나왔습니다. 쌍복이 14.8. 자, 손재호의 이서혁. 야, 전부 다 고객님 분들께서 이제 이걸 보시면 이제 눈치가 빠르신 것 같아요. 쌍승에 대한 부분이 1.6. 저는 이게 좀 배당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조성래 선수가 있어갖고, 예, 근데 정확하게 또 보신 것 같습니다. 자, 남성우 선수가 양기원 이겨내고, 자, 여민호 선수까지 돌아다 보니까 배당이 좀 나왔습니다. 291.8배. 자, 3명의 엄희태 선수와 3명의 선수가 경합을 하다 보니까 예, 이런 상황이 나왔는데요. 다음에 꼭 이런 경주 제가 한번 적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자, 이성용의 엄지영 선수까지, 박진철 선수였는데 엄지영 선수도 저도 보긴 봤습니다. 정한원의 최동현, 정충교 선수까지 봤고, 자, 임채빈의 김태범 1.4, 거의 뭐 배당이 없죠. 자, 조용환의 문희덕 제가 추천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김범수까지 3.2, 공태민, 김영수, 임유섭, 네, 마지막 경주. 자, 오늘까지는 배당이 없지만 내일은 조금 배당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 한번 좀 기대해 볼 만하다는 점 말씀드리고, 자, 질문 있으실까요? 김호연이 국민의 계좌가 안 돼요 라고 하셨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제가 계좌를 다시 하나 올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제 국민은행 계좌가 대체적으로 많이 쓰시는데 그게 또 안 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 계좌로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 바랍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자, 내일 또 좋은 결과로 이어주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자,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없으시죠? 예. 자, 내일도 좋은 경기, 좋은 결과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감사합니다.